안녕하세요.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살이 쪄서 이번에 삼 조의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김현상이라고 합니다. 배경사진 속에 멋진 남자는 제가 아니고요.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 달 전에 통통하던 모습인데요. 이 모습을 좀 변화시키려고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요. 맨 처음 인바디를 먼저 측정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. 인바디 측정 결과 약 칠십칠 킬로그램 정도에서 스타트를 했는데요. 아, 수치가 모두 안 좋았습니다. 과체중, 비만, 내장 비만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꼭 필요한 대추 생강차 끓이기를 시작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매 끼니마다 잊지 않고 알려주시는 코치님들 덕분에 어, 잘 진행을 했었고요. 특히 이번에 파이토케미칼이 충분히 들어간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였습니다. 그리고 알식 인증 매우 중요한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? 인증을 잘 해야 살이 쏙쏙 빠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말에는 이렇게 기다려지는 주말 유지식 정말 가족들과 맛있게 먹었고요. 가족들도 덕분에 건강한 식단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주말이 지나면 다시 해독을 시작했습니다. 주중에는 비우고 주말에는 다시 채우는 비움과 채움의 조화가 정말 좋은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쁜 일상이지만 주중에는 잘 비웠고 주말에는 잘 챙겨 먹었습니다. 그리고 또 정말 중요한 것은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주중에는 맨손 운동 위주로 했고 주말에는 달리기 등을 실행했었습니다. 그래서 목표했던 몸무게 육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. 한 달 후에 인바디를 다시 측정해보니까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. 체중 감량은 물론이고 훨씬 더 건강해졌고요. 체지방 육 점 칠 퍼센트 감소, 내장지방 표준 범위, 그리고 얼굴도 훨씬 더 갸름해졌습니다. 체중이 가벼워지니까 몸도 훨씬 가벼워졌고요. 생활 속에서도 자신감이 훨씬 더 생겼습니다. 모두 에너지 다이어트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정말 잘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을 다해서 도와주신 저희 코치진들 그리고 원장님들 정말 감사하고요. 에너지 다이어트 믿고 따라오면 누구든지 가능합니다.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